옆 팀장은 많이 먹어서 좀 부대낄 때 뭘 드세요?
소화제 먹어야죠. 뭘 먹어요?
<laughs> 소화제!
그렇죠.
그래서 옆 팀장이 아직 멀었다는 겁니다.
예?
먹장들은요, 그럴 때 시원한 걸 먹어요.
왜?
타이나는 빙수집에도 땡쉐린이 달려 있습니다.
진짜?
팔보빈 원자땡이라는 곳인데요. 여기도 50년이 넘은 곳이에요. 이 빙수집이 잘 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바로 토핑 내 맘대로 DIY가 가능하다는 거죠. 완전 요즘 빙수의 정석 아닙니까?
이야, 먹고 싶어.
옆 팀장, 지금까지 두 끼의 디저트까지 푸짐하게 먹었는데 얼마가 나왔을까요?
남자 둘이 뭐 거의 세 끼를 먹었는데 못해도 한 20만 원은 나오지 않았을까요?
그렇죠? 보통은 그 정도가 예상이 되겠죠.
그죠?
거기다가 땡시린이니까 놀라지 마세요.
그러니까요.
우리 둘이 합해서 단돈 13,700원!
진짜로? 아니, 그럼 한 끼당 3,000원밖에 안.